중국의 공군 전력을 가늠할 수 있는 주하이 에어쇼가 개막했습니다. 중국의 차세대 스텔스기 J35A의 비행이 처음으로 일반에 공개됐습니다. 김효진 기자입니다.
중국의 최정예 전투기가 한꺼번에 모습을 드러냅니다. 중국이 신무기를 대거 선보이는 주하이 에어쇼가 오늘 중국 광동성에서 개막해 6일간의 여정에 들어갔습니다.
这样
이번 전시회에서 중국은 그동안 개발해온 전력을 이례적으로 대거 공개하겠다 밝혔는데 이에 대해 전문가들은 중국이 국방력을 대내외에 과시하고 수출 시장에서 위상을 강화하려는 의도로 전망했습니다. 가장 많은 이목이 집중된 전력은 중국이 자체 개발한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 젠35A입니다. 5세대 스텔스 전투기인데다 비행 모습이 이번 박람회에서 처음으로 대중에게 공개돼서입니다. 쿵치 19 지대공 미사일과 대형 스텔스 드론 레인보우 7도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러시아의 참가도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8년 만에 참가인데 러시아 타스통신은 세르게이 쇼이구 러시아 국가안보회의 서기가 직접 에어쇼장을 찾아 수호이 57의 비행을 관람할 예정이라 보도했습니다. KFN 뉴스 김효진입니다.